서울옥션의 이사, 전 이사였나? 이사였나? 엮였죠. 뭐에 엮였어요? 이재명 관련주로 엮였죠. 자, 들어갑시다. 하프 잡고. 자, 매수 구간 8600 밑으로입니다. 8300부터 8600, 300, 600짜리 손절은 8100원. 아, 히든주입니다. 늦게 얘기했네. 히든주예요. 8300부터 8600. 자, 지금 8650이죠. 조금만 기다렸다가 분할 매수를 한번 해보세요. 가격권 안내 드렸습니다. 300, 600짜리 손절가 100원. 자, 들어옵니다. 그렇게 해서 히든원으로 가고요. 어디까지 갈까? 박스권 상단 돌파가 오늘 try가 들어가면은 한 10,000원까지는 가겠는데, 만에서 11,000원인데 좀 분할 매도를 하면 되시겠죠? 이게 위에 구간입니다. 지금은 위에 있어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분할 매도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역배열에서 거래 넣고 상단치기. 그럼 한번 눌러 찔렀다가 쭉 빼겠죠. 10,000원 넘어가면서부터 전부 매도입니다. 8,500 잡아놓으면 되겠다. 가격 허들에서 해놓고 8,500 손절 잡고요. 뭐 크게 올라간 게 아직 없으니까. 중심 자리가 여기네요. 가격권으로는 8,600부터 8750 이렇게 해서 손절가는 8,500 잡아놓고 돌파 구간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넘어가는 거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네모칸을 제가 어떻게, 그 목표 구간을 어떻게 설정할 거냐면 10,500짜리 상단으로 볼게요. 이 위에 밴드는 제가 그려드리지 않겠습니다. 나중에 그릴게요. 어쨌든 상단입니다. 이상권에서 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히든2 메가 좀 더 봐도 될 것 같네요. 예, 더 보세요. 나다님. 예. 3D 프린터 무기 만드는 회사요. 드론 관련된. 아, 그럼 제 기억이 맞네요, 심피님. 예, 한번 보세요. 휴니드 히든2.